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짓수 쉽게 알려드리는 김관장.
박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딱히 기술은 아니지만 스파링 하실 때 초보분들 어떤 마음가짐으로 스파링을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자, 시작!
시작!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파링을 하면서 저희 관원분들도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이제 질문이었는데, 가드패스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가드 할 때 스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물론 수업 시간에는 뭐 가드패스, 뭐 토레안도패스, 니슬라이드 패스, 레그 드래그 패스 많이 배우지만 그 패스는 내가 상대한테 가드가 잡혀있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완벽히 잡혀있지 않았을 때 이야기고, 솔직히 상대방이 완벽히 가드를 잠궜을 때는 이제 조금 패스를 할 수가 없죠. 그 가드부터 일단 탈출을 하고 해야 됩니다. 근데 탈출을 하는 과정에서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sweep이나 서브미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 sweep과 서브미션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sweep을 방어하다가 서브미션이 당할 수도 있고, 서브미션을 당하다가 방어하다가 sweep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sweep이나 서브미션은 어떤 상태에서 당할 수 있느냐? 자, 지금 제 몸을 보세요. 상대방이 예를 들어 델라리바 가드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딱 이 상태에서 스윕 할 수 있겠습니까? 스윕 해보세요. 서브미션 없잖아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사람이 서브미션 하려면 제 상체가 상대랑 가까워야 돼요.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제 머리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내려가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그러면은 네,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 또는 상대가 어, 밸런스를 깼을 때 몸이 이렇게 낮아지기 때문에 서브미션 또는 음, 서브미션 또는 이제 밸런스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 손을 제거를 하고 sweep을 당할 수 있죠. 자, 오늘 제 강의의 요점은 뭐냐? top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패스 연습을 하긴 해야 됩니다. 하지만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지켜야 할 규칙은 뭘까요? 제가 항상 저희 관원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넘어지지 마라.
음.
안 넘어지는 법부터 배워야 패스의 길이 보인다. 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윕, 서브미션, 네, 좋죠. 네, 성공하면 좋지만 그 과정에서 상대방의 가드 패스를 막아낼 수 있느냐, 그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래서 top에 있는 사람은 안 넘어져야 돼요. 안 넘어지고 가드 패스를 해야 됩니다. 가드에 있는 사람은 상대 가드 패스를 막아야 돼요. 가드의 첫 번째 목적은 가드입니다. top의 첫 번째 목적은 top 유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op은 넘어지면 안 되고 가드는 뚫리면 안 돼요. 자, 그게 되지 않는데 어떻게 가드 패스를 하고 sweep과 submission을 예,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기초분들 특히 스파링을 할 때 내가 top이다. 자, 내가 top이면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하세요. 오늘 스파링 할 때 목적은 패스고 뭐고 다 필요 없다. 그냥 넘어지지만 말자. 상대가 어떤 sweep을 시도를 하든 나는 그냥 오늘 한번 안 넘어져 보자. 그 마인드로 스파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잘 안 넘어집니다. 저도 지도를 했을 때 이제 어떤 분이 패스만 하면 툭툭 넘어지는 분이 있는데 그분을 보고 제가 패스, 오늘은 패스하지 마세요. 그냥 안 넘어지기만 해보세요. 이렇게 하고 스파링을 시켰는데 안 넘어져요. 그분은 맨날 넘어지는 분이었는데 안 넘어져요. 자, 왜 이 연습이 필요하냐면 델라리바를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합니다. 자, 패스를 해야 돼요. 여기서 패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가 어떻게 잡고 있는지 뭐 신경도 안 써. 패스하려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저한테 와서 관장님 가드 패스가 안 돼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제 저는 이제 속, 속으로 생각하죠. 잘 서 있을 수는 있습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지만 뭐 이렇게 기분 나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이제 그냥 넘어지지만 마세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죠. 자, 그 연습을 하다 보면 자, 넘어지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스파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스스로 이제 포커스가 좁아지잖아요. 내가 이렇게 많은 걸 하려고 하는 데에서 이제 딱 포커스가 딱 좁아지기 때문에 거기에만 딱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상대방이 뭐 스윕을 시도하는지 하겠죠. 근데 저는 목적은 넘어지지 않는 겁니다. 시작. 자, 이렇게. 자, 지금 밑에서 굉장히 스윕을 시도를 많이 했지만 저는 이제 꿋꿋하게 서 있었습니다.
힘들어요.
자, 이 사람이 이제 느끼는 건 뭘까요? 이제 저도 옛날에 이제 스파링을 하다가 위에서 이제 있는 사람을 계속 스윕을 시도했어요. 근데 끝끝내 스윕을 못했어요. 근데 그 사람한테 뭐라고 하냐? top을 잘한다고 말을 하죠. 반대로 제가 패스를 했는데 아무리 패스를 시도해도 뭐 스윕은 당하지 않았어요. 대신 내가 아무리 많이 시도를 했는데도 이 사람은 다 막아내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뭐라고 합니까? 가드를 잘한다고 하죠. 스윕을 잘한다, 서브미션을 잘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가드를 잘한다고 해요. 네, 그게 기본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델라리바 다시.
넵.
자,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깨달는 게 있어요. 목이 잡히면 안 되는구나. 목이 잡히면 내가 불편하구나. 그러면 뜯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나는 델라리바 걸렸을 때 상대가 목을 잡으려고 하면은 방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편하게 서 있게 되겠죠. 그 다음 상대가 다리를 차면 내가 어, 밸런스가 깨지는구나. 자, 보세요. 상대는 내 목깃을 잡습니다. 하지만 나는 주지 않았어요. 멀잖아. 다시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가 않아. 그러면 상대는 다리를 차겠죠. 그럼 제 몸은 낮아져요. 그러면 또 다시 잡힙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목깃을 잡히지 않았다고 해도 상대 다리가 또 차면은 몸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어떻게 할까요? 내가 만약에 넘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만으로 스파링을 한다면 상대방 다리를 맞겠죠. 그러면 이제 해보세요. 이때부터 상대 가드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딱히 기술은 아니었지만 top에서는 넘어지지 마세요. 그 다음 길이 보입니다. 자, 우리가 운전을 하거나 자전거를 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운전을 할 때 초보 같은 분들 아직 그 핸들이나 뭐 브레이크 감각 아니면은 뭐 조작하는 방법 이런 거를 잘 아직 모르는데 경치를 본다든지 아니면은 뭘 먹는다든지 아니면 블루투스로 통화를 한다든지 상당히 어려워요. 막 불안합니다. 노래를 들어도 다 들리지가 않아요. 일단 내가 운전에 대해서 완전히 마스터를 한 다음에 그냥 운전과 내 몸이 하나가 됐을 때 그때 한 번씩 경치도 보고 길도 찾고 옆 사람이랑 대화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드 패스도 그리고 가드에서 sweep과 서브미션도 일단 서 있는 게 편안해야 돼요. 본능적으로 넘어지지 않는 그 연습을 계속 한 다음에 그제서야 패스의 길이 보입니다. 아직 서 있지도 못하는데 패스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물론 우리가 패스를 배웠고 그 패스를 사용하고 싶겠죠. 하지만 맞지 않은 상황에서 그 패스를 시도를 했을 경우에는 밸런스가 무너지고 sweep을 당하는 겁니다. 마찬가지 가드 같은 경우도 맞지 않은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sweep을 시도했을 경우에는 다리가 심하게 상대방 몸 옆으로 넘어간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많이 찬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가 그 다리를 넘어와서 패스를 당하는 거죠. 아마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sweep만 배우고 가드에 대한 기본 개념과 리커버리, 예, 그런 걸 배우지 않고 sweep만 배우셨다면은 sweep을 시도를 해도 sweep이 되지가 않아요. 패스가 오히려 쉽게 당할 수 있습니다. 가드 패스도 마찬가지.
가드 패스를 배웠지만 가드 종류별 서 있는 방법, X가드나 하프가드, reverse 델라리바, single leg X가드, 각각 가드마다의 베이스가 있어요. 그 베이스를 찾지도 못하고 패스를 시도를 하다 보면 상대에게 쉽게 sweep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꼭 명심하세요. 자, 알아봤습니다. 자, 스파링 하실 때 꼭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잘 넘어지지 않고 생각보다 잘 안 뚫릴 수도 있습니다. 자, 거기서부터 이제 패스, 스윕, 서브미션 길이 열리기 때문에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네.
자, 연습 많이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스.
오스.